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가라지 아첨 교묘한 말을 멀리하라. 가라지를 미워하는 것은 그 곡식의 싹을 어지럽힐까 염려하는 것이고, 아첨을 미워하는 것은 의를 어지럽힐까 봐 두려워서이고, 교묘한 말솜씨를 미워하는 것은 믿음을 어지럽힐까 봐 두려워서이다. 맹자 진심장구 하편. 첫째, 불순물 없는 삶을 위한 선택. 삶의 본질을 깨닫기 위해서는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는 용기가 필요하다. 브루스리. 오늘날 우리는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서 수많은 정보와 자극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맹자는 이러한 환경에서 불필요한 가라지를 경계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가라지란 우리의 삶에서 제거해야 할 불필요한 요소들을 의미합니다. 맹자에 따르면 우리는 본질적인 가치를 지키기 위해 가라지와 같은 요소들을 멀리해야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겉으로 드러나는 이미지와 타인의 인정에 쉽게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소들은 우리의 진정한 가치와 본질을 흐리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첨과 교묘한 말솜씨는 순간적으로 유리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하고 진정한 성장을 방해하게 됩니다. 워런 버핏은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자로 알려져 있지만 그의 성공은 단순히 재무적 기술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버핏은 가라지를 철저히 배제하는 철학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아첨하거나 교묘한 수단을 사용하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투자 원칙을 고수해왔습니다. 버핏의 투자 철학은 본질적으로 맹자의 가르침과 닮아 있습니다. 그는 불필요한 것들을 멀리하고 핵심에 집중하는 방식을 고수합니다. 버핏은 주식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에 흔들리지 않으며 오히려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평가하는 데 집중합니다. 그는 자신의 투자 결정이 일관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수많은 정보와 분석 중에서도 핵심적인 것들만을 취합니다. 버핏의 투자 전략에서 가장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코카콜라에 대한 장기 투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트렌드와 기술 주식에 열광할 때 버핏은 꾸준히 코카콜라에 투자했습니다.
그는 일시적인 시장의 흐름보다 코카콜라의 브랜드 가치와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에 더 큰 가치를 두었습니다. 이는 그가 단기적인 유혹과 아첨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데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버핏은 자신에게 아첨하는 사람들을 경계하며 항상 솔직하고 직설적인 피드백을 중시했습니다. 그는 투자 결정을 내릴 때 자신에게 아첨하는 사람들의 의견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들과 솔직한 논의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의 오랜 파트너인 찰리 멍거와 관계가 그러했습니다. 멍거는 언제나 버핏에게 직설적이고 솔직한 조언을 제공했으며 이는 버핏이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버핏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그것은 아첨이나 교묘한 말솜씨에 의존하지 않고 진정성 있는 원칙을 고수함으로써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다고 믿는 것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맹자의 지혜, 불필요한 것들 제거. 맹자는 그의 가르침에서 삶의 본질을 흐리게 만드는 것들을 멀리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가라지라는 표현을 사용하여 우리의 삶에서 제거해야 할 불필요한 요소들을 비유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맹자에 따르면 가라지를 미워하는 것은 그 곡식의 싹을 어지럽힐까 염려하는 것이며, 이는 우리가 중요한 것들을 보호하기 위해 주변의 불순물들을 제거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맹자의 이러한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많은 통찰을 제공해 줍니다. 맹자는 가라지를 멀리하라는 가르침을 통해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전하고 있습니다. 삶의 본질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요소들, 즉 가라지와 같은 불필요한 것들을 멀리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본질적인 가치를 지킬 수 있습니다. 맹자는 아첨을 미워하라고 하였습니다. 아첨은 듣기에는 즐거울지 몰라도 그것은 우리가 의지해야 할 진실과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아첨은 타인의 눈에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말이나 행동이지만 결국 그것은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왜곡하고 타인에게도 오해를 불러일으킵니다. 맹자는 이러한 아첨이 의, 즉 올바른 도덕적 판단과 행동을 어지럽힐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아첨이 가득한 사회에서는 진정한 의로운 행동이 오해받고 폄하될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맹자는 교묘한 말솜씨를 경계했습니다. 그는 교묘한 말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의 신뢰를 어지럽히는 경우가 많다고 보았습니다. 교묘한 말은 순간적인 이익을 위해 타인을 속이거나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는 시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말들은 결국 진실을 가리고 사람들 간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맹자는 말솜씨의 화려함보다는 진실한 마음과 솔직함을 중시하였습니다. 신뢰는 말의 교묘함이 아니라 진실하고 일관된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보았습니다. 맹자의 가르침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불필요한 것들을 멀리할 때 진정한 본질과 가치가 드러난다는 점입니다. 가라지처럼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에서 중요한 것들이 가려지고 맙니다. 맹자는 이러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본질적 가치를 보호하는 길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단지 도덕적인 측면에서의 가르침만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생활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철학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아첨이나 교묘한 말솜씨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신념과 가치를 굳건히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맹자와 니체, 본질을 위한 삶의 길. 맹자와 니체는 서로 다른 시대와 문화에서 살았지만 인간의 본질과 삶의 방향에 대한 깊은 통찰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두 사상가는 모두 삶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멀리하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진정한 가치를 추구하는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맹자는 가라지를 미워하는 것은 그 곡식의 싹을 어지럽힐까 염려하는 것이라고 말하며 우리의 삶에서 불순한 것들을 제거해야만 본질적인 가치를 지킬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반면 니체는 도덕과 가치의 창조자가 되어야 한다며 타인의 도덕에 맹목적으로 순응하지 않고 스스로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니체는 그의 저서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도덕을 부여한 자들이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을 그들이 좋아하는 것으로 스스로 자랑스러워하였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신성한 것이라고 칭송하였다. 여기서 니체는 우리가 살아가며 만나는 수많은 도덕적 규범과 가치들이 사실은 타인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그것이 진정으로 우리의 본질을 대변하는 것은 아닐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는 우리가 타인의 가치관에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삶의 방향을 설정해야 한다고 역설합니다. 맹자와 니체의 가르침은 모두 본질에 대한 탐구로 수렴됩니다. 맹자는 가라지, 즉 불필요하고 본질을 흐리게 하는 요소들을 제거함으로써 진정한 의와 신뢰를 지킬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우리의 삶이 불순물에 오염되지 않도록 항상 경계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니체 또한 우리의 삶이 타인의 도덕과 가치관에 의해 휘둘리지 않도록 스스로 길을 개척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도덕적 가치가 우리의 본성을 왜곡하거나 억압할 수 있음을 경고하며 조심하라. 그들의 이상을 가지고 그들의 손길이 닿은 모든 것을 고귀하다고 믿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맹자와 니체의 사상은 서로 다른 배경에서 나온 것이지만 본질적으로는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성찰하게 만듭니다. 맹자는 가라지를 제거함으로써 우리의 본질적 가치를 지키는 것을 중요시했으며, 니체는 기존의 가치 체계에 질문을 던지며 새로운 가치를 창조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결국 두 사상가는 우리가 불필요한 요소들을 멀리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할 때 우리의 삶이 더욱 의미 있고 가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일치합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